오피스텔에서 추락을 했다고? 세 모녀가? 씨발 여기 청라 아니야 요번에? 여기서 그거 했는데. 근데 진짜 자살하는 애들은 말 안 하고 그냥 가더라. 갑자기 전날에 같이 밥 먹고 놀았는데 다음날 죽었더라. 오피스텔에서 뛰어내려가지고. 그래갖고.
최지혜님 10,000원 감사합니다.
이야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유가영님이 24,000원 감사합니다.
이야, 감사합니다. 61.
가영님 24,000원 고맙습니다.
자살한 친구들 많죠.
뭐 코인 들어갈 거 있나?
코인 몰라요.
아, 코인 배우고 싶은데.
나 알아도 말해주는 게 아니에요. 괜히 원망하게 되니까. 저 대전 노래방에서 많이 볼 수 있다고요? 친구가 노래방을 하긴 하는데 노래방이 씨발. 아, 나 씨발 진짜. 노래방은 재미가 없죠. 그 아는 친구는 그냥 클럽에서 놀다가 갑자기 집 들어가서 정신과 약 꽉 먹고 술 이것저것 섞어 먹고 그 다음 바로 뛰어내렸어. 출근하는 사람들이 보고 놀래가지고 이제 신고를 했다 하는데 다 터졌다고 하더라고. 좀 고층이었는데. 그런 거 보면 정신적으로 진짜 충격 먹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또 다른 친구는 본드 빨고 그냥 갑자기 가버리고, 아, 나 죽고 싶어 뭐 이런 얘기 안 해버려. 진짜 죽는 애들은 그냥 가더라고. 예고 없이. 근데 대부분 높은데, 아파트 높은 데서 고층에서 떨어지는 사람들은 떨어지기 전에 심장마비로 죽는 경우가 더 높다 하더라고요.
뱅커식스님 10,000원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10,000원.
스카이다이빙은 심리적으로 안전하다는 걸 알잖아.
아니야, 정신장애.
아니야? 그것도 심장마비로 가?
아니?
그러면?
심장마비로 죽는 게 개소리래, 그게.
아, 그래요? 그냥 죽는데요?
그러니까
응,
그 뭐라 해야 되지?
응,
겁 많고 심장 약하고 그런 애들은 투신자살 할 때 심장마비, 그러니까 잠깐 그게 기절이래.
응. 나 같은 애들? 응, 응. 아,
너 놀이기구 롯데월드 가면 그 청룡열차 있잖아.
네, 네네.
롤러코스터. 그거 타다가 막 기절하는 새끼들 봤지.
어, 네.
그것처럼 그냥 순간 기절이야.
아, 잠깐 기절.
근데 이제 스카이다이빙이나 번지를 그냥 재미로 하는 애들은 떨어지고 땅바닥에 부닥쳐 죽지.
음,
그 전까지 기절 안 하고.
음. 약간 스턴이네, 스턴?
음.
스턴 먹었을 때 떨어지는 거구나.
심장마비는 드물어. 그렇게 심장이 약하지가 않아.
음,
심장마비로 뒤질 것 같으면 그러면은 씨발 공포의 집 이런 데 있지.
음,
오! 이렇게 놀래켜가지고 그거로 이미 다 뒤졌지.
음.
심장마비 뒤질 거면. 심장이 그렇게 약하지 않아요. 그냥 잠깐 기절하는 거야.
강남 빌딩 위에서 자살한 여고생 영상 안 봤어요. 어떻게 찾는지도 모르고 그런 거 보면 마음이 이상하더라고. 이태원 그것 때도 영상 봤는데 그 마음이 안 좋더라. 잠 설치고 존나 막, 아, 좀 이상해. 이런 거 보면. 안 보는 게 나아. 소리 개 크다고? 형 보셨어요?
어떤 거?
강남 그 여고생 투신한 거.
봤지? 인스타에서 라방 캐고 하네?
네, 저 못 봤어요.
봤어 그거. 쿵 소리. 차 위에 떨어졌나? 그랬을 거야.
와.
땅에 떨어졌나?
뭐 떨어진 형태는 안 보이고 소리만 들리는 거예요?
보여. 으아! 이러면서 떨어져. 그 떨어지는 것까지 찍혀. 걔가 카메라 이렇게 꺾은 다음에 자기가 떨어지는 장면을 찍으면서 죽어. 그 영상 있나 지금?
그리고 그 몸이 어떻게 됐는지도 나와요?
그건 모르지 병신아.
뭐 무슨 갤러리에 떴다는데? 아, 징그러우면 못 보고.
아, 그거 어디서 봐? 그 지금 보는 데 없나요 그 영상?
저 그 댓글에 있다는데? 아, 무슨
없는 것 같은데?
트위터에 있다는데?
트위터 아이디가 없어 내가.
저도 없어요.
트위터를 안 해. 이거 로그인 안 하면 검색 안 될 거 아니야. 맞네.
트위터가 페이스북 같은 거야?
저기로 들어가라고요? 와치 뭐 어쩌고저쩌고.
와, 이게 뭐야? 아, 이거 고어물 사이트야 이거? 어, 나 이거 처음 봐. 여기에 뭐라고 치면 나와?
징그러운 거는 말해주지 마요. 안 보여주지 마요. 토할 것 같으니까.
아, 뭐가 안 뜨는데 근데? 검색을 해도?
이거 번역, 자동 번역 눌러보세요. 여기 위에. 이용 약간 동의를 해야 되나 봐.
아니야. 아, 동의해야 되네. 야, 이거 뭐야?
어, 씨발 뭐야? 왜 이렇게 많아?
아, 다 고어물 영상인가 보다 여기 있는 거. 아, 이것도 가입해야 되네. 씨발.
그 하나 들어가 봐요. 그래, 아무거나. 재생이 되나.
아, 씨발.
뭐야 이거?
가죽 다 뜯긴 거야.
사람?
어, 몰라, 이 개새끼.
왜?
나 이거 검색하는 거는 가입해야 되네.
아, 씨발 개징그러워. KOREH래.
베스트 고어 치고 사이트 들어가서 KOR 쳐도 나온다고.
이런 걸 왜?
아니, 이 새끼들은 고어 사이트를 어떻게 하는 거야? 미친놈들이노.
여러분들 진짜 하드코어예요? 아, 똥마려 씨.
코리아 쳤는데, 어, 요거다.
뭐야?
요거야. 아, 광고 막 씨발 이거야.
어디 있는데?
이제 떨어져. 봐봐.
어!
죽은 거야. 다 떨어져가지고. 강남, 여기가 강남 쪽이야.
왜 그런지 모르고 이유는?
서울, 서울. 그러니까 뭐 내가 알기로는 트위터에서
음.
그 이제 쟤 뭐 몸 파는 애였나? 뭐 섹스하는 영상이 뭐 퍼졌었나? 아무튼 그래가지고 뭐 자살할 사람을 모집을 했는데
지 혼자만 한 거야?
같이 자살할 남자애가 안 온 거야. 안 간 거야. 그래서 자기 혼자 했다 그러던데.
아, 그럼 보통 빼지 않아? 나도 그럼 안 할래 이러고? 무슨 심장이야 저거? 저거 술 먹은 거야? 아니면 맨정신에 한 거야? 아, 똥 마려. 아, 나 화장실 갈래. 운두로저가 뭐야? 죽고 생전 야짤 존나 뿌려서 외국인들한테도 유명. 생전 야짤은 뭐야? 아, 야한 짤. 와, 씨발 인생 존나 허무하네. 21초 만에 그냥 간 거야. 영상이 21초인데 21초, 잠깐만 나타나는 이렇게 20초도 안 돼서 그냥 사람이 끝! 땡겨. 셧다운. 아, 저 일단 똥 싸고 오겠습니다.
써봐.
존나 배가 아파요.
나는 투신자살하는 분들 보면은 존경심을 표합니다.
왜냐면은 저게 웬만한 깡으로 나올 게 아니. 저도 이제 살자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한참 막 유튜브 영정 먹고 밥벌이 수익 창출 없을 때, 돈 못 벌 때, 모든 플랫폼 다 영정 먹고 나서 난 이제 다 살았나 보다. 그리고 이제 나도 옥상 올라간 적이 있거든? 근데 못 뛰어내리겠더라. 아, 씨발, 저 웬만한 깡으로 안 돼. 그러니까 자살할 저 깡이 어찌 보면은 나는 페북 공약으로 뭐 자동차 바퀴에 다리 깔리고 뭐 별의별 족지랄 다 했잖아. 이거는 그 자살하는 새끼들한테는 아무것도 아닌 거야, 사실. 응? 자동차 바퀴에 다리 깔리고 뭐 좋아요 공약, 랍스타한테 뭐 젖꼭지 물리겠습니다. 막 촌농 샤워, 뭐 라멘 스프 눈가리 붙는 거 이런 거는 저 살자 하시는 분들한테는 진짜 아무것도 아닌 수인 거야.